안녕하세요. 녹두장군입니다. 정말 공들여 만든 엑셀 보고서나 견적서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했는데 상대방 컴퓨터에 엑셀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파일을 열어보지 못하는 난감한 상황. 한 번쯤 겪어보셨죠? 혹은 내가 사용한 글꼴이 상대방 피씨에 없어서 표나 글자가 다 깨져 보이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피디에프입니다. 피디에프 파일은 어떤 컴퓨터에서 열어도 내가 만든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마치 디지털 인쇄물과도 같습니다. 상대방에게 엑셀 프로그램이 없어도 괜찮고 내용을 함부로 수정할 수도 없어서 중요한 문서를 공유할 때 아주 유용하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소중한 엑셀 문서를 가장 완벽한 형태로 전달하는 방법, 피디에프로 저장하는 두 가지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엑셀에 내장된 공식적이고 안정적인 방법인 내보내기 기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먼저 피디에프로 변환하고 싶은 엑셀 파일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파일 탭을 클릭합니다. 여러 메뉴 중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아닌 바로 아래에 있는 내보내기를 클릭해주세요. 내보내기를 누르면 왼쪽에 두 가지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첫 번째에 있는 피디에프, 엑스피에스 문서 만들기를 선택한 후 오른쪽에 나타나는 피디에프, 엑스피에스 만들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지 묻는 창이 뜹니다. 파일 이름을 정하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파일 용량을 줄여야 할 때는 최소 크기 옵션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게시 버튼을 누릅니다. 게시 후 파일 열기에 체크가 되어 있다면 저장이 완료되자마자 바로 피디에프 파일이 열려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디에프를 열 앱을 선택하는 창이 뜨면 브라우저나 기타 피디에프를 볼 수 있는 앱을 지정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금 작업한 엑셀 시트가 내용이나 서식의 깨짐 없이 아주 깔끔한 피디에프 문서로 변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아주 익숙한 인쇄 기능을 활용해서 피디에프 파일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실제 프린터가 없어도 되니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파일 탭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인쇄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럼 실제 인쇄 미리 보기 화면이 나타나죠. 프린터라고 적힌 항목 아래의 프린터 목록을 클릭해보세요. 실제 사용하는 프린터 이름들 외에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설치된 가상의 피디에프 프린터가 보일 겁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프린트 피디알을 선택해주세요. 만약 한컴 오피스가 설치되어 있다면 한컴 피디알을 선택하셔도 동일합니다. 피디에프 프린터를 선택했다면 이제 실제 인쇄하듯이 상단의 인쇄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럼 종이가 나오는 대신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지 묻는 인쇄 출력 저장 창이 뜹니다. 여기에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방금 인쇄 기능으로 저장한 파일을 열어보면 이전에 내보내기로 만들었던 파일과 완전히 동일한 고품질의 PDF 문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엑셀 문서를 누구나 어떤 환경에서든 동일하게 볼 수 있도록 PDF 파일로 변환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내보내기 기능을 사용하든 인쇄 기능을 사용하든 여러분이 편한 방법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문서를 외부에 전달할 때는 이제부터 꼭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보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여러분의 작업물을 보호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아주 스마트한 업무 방식이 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오피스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녹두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